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세희입니다.
알로하.
모두 모두 잘 지내셨나요? 요즘 계속 엄청 추웠잖아요. 갑자기 겨울 날씨가 찾아와서 깜짝 놀랐었는데 이번 주부터는 좀 평년 기온을 회복한다고 했었어요. 그 말이 맞네요. 오늘 정말 따뜻합니다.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예요.
Gotcha!
여기는 지금 반포고요. 오늘은 망원 한강공원까지 한번 갈 거예요. 제가 항상 망원동 갈 때마다 만나는 친구 아시죠? 우리 카페 사장님 빵순이 은선이가 주문 제작 케이크만 판매를 하다가 얼마 전에 그 베이커리 샵으로 리뉴얼을 했거든요. 근데 바쁘다는 핑계로 한 번도 가보지도 못해서 오늘 편집하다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잽싸게 자전거를 가지고 또 나왔습니다. 한번 가볼게요. 베이비큐! 오늘 겨울 저지를 입을까 말까 막 고민했었는데 안 입길 잘한 것 같아요. 너무 따뜻하네요.
This is good!
자, 반포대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또 요즘 드는 생각은, 아, 우리 구독자님들도 좀 구독자 애칭을 만들어 드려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물론 구독자님들이라고 부르는 것도 저한테는 되게 행복한 호칭이긴 한데, 우리 구독자님들 애칭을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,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구독자님들은 댓글로 좀 아이디어 좀 주세요. 지나갈게요. 비둘기! 가! 가! 으, 무서워요. 비둘기가 제일 무서워. 얼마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상수동이에요. 왜 이렇게 빨리 왔지? 너무 빨리 왔다. 보통은 빵을 자기가 만들어서 팔면 거들떠보기도 싫어진다고 하잖아요.
제 친구는 자기가 빵을 굽고 빵을 만들고 빵을 팔고 하면서 또 빵을 엄청 좋아해요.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친구가 사주를 보러 갔는데 사주 보시는 분이 친구가 딱 자리에 앉자마자 널 보면 빵이 보여 그랬대요. <laughs> 아무것도 말도 안 했는데 그냥 딱 앉자마자 널 보면 빵이 보인다.
와우.
<laughs> 그렇게 좋아하는 애가 만든 빵이면 또 얼마나 맛있겠어요. 제가 가서 또 맛을 봐야죠.
일단은 도착을 했고요. 오늘도 친구한테 말 안 하고 와버렸는데 친구가 또 얼마나 저를 귀찮아할지 한번 몰래 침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뉴얼하고는 처음 온 거라서 외관이 지금 되게 귀엽게 바뀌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구경해보시죠. 가시죠.
저기요. 저기요. 뭐 하세요? 장사 안 하고. 야, 내가 몰래 왔는데 왜 안 귀찮아하냐, 웬일로?
안 본 지 오래됐잖아.
야, 대박이다, 빵 냄새. 지금 구운 거야? 야, 나 처음 와. 그래, 엄청 오래됐어. 야, 밥 뭐 먹어?
아, 그냥
참깨 소스?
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. 친구는 밥을 먹었다 해서 일단 밥을 좀 먹고 오려고요. 아시겠지만 망원동에 맛집이 되게 많거든요. 그 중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맛집, 아마 망원동 주민이라면 누구든지 아실 법한 맛집, 바로 망원동 즉석우동입니다.
Subscribe now.
가시죠. 망원동 매운우동.
O come, all ye faithful, joyful and triumphant. O come ye, O come ye to Bethlehem. Come and behold him, born the King of angels.
I love you, Mommy.
Subscribe now.
여러분, 전 지금 매운 오뎅 우동을 다 먹어버렸는데요. 여기는 정말 별거 없는 것 같으면서도 계속 땡기는 맛집이 확실합니다. 다음 또 와야지. 코를 얼마나 많이 풀었는지 모릅니다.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망원동 즉석우동집에서 꼭 매운 오뎅 우동을 시켜보세요. 아, 오뎅은 일본말이니까 어묵.
어?
아, 뭘 먹지?
배부르지 않아?
배부른데 그래도 디저트 맨 따로니까.
너 살 좀 빠진 거 어떡해?
아씨, 뭐 먹지? 흑임자 먹을까?
휘낭시에?
어, 당근 케이크도 맛있겠다. 어, 야, 이거는 주문 들어온 거야?
안 쳐줘도 돼.
응, 붙여줘. 은선이가 사주 보면은 널 보면 빵이 보인다고 할 정도로 <laughs> 빵을 굽는데도 빵을 이렇게 좋아하고 손목이 아주 아작나셨다 들었는데 아휴 정말 이 빵을 다 돌리고 이렇게 하느라고 손목이 이렇게 아작이 나셨대요. 먹고 살기 힘들지? 다 그런 거다.
아, 싫어.
인생은. 야, 가게 오 초 홍보할 기회 줄게. 시작. 오, 사, <laughs> 뭐?
망간부. <laughs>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아, 망관부. 야, 내 구독자님들 그런 말 모를 수도 있어.
야, 왜 무시해?
아니, 무시하는 게 아니라.
구독 취소와?
<laughs> 무시.
싫어요. 부탁드립니다.
야, 한마디 해. 여기 자전거 타고 오시는 분들 오라고.
세이 이름 말하면 두 배 받아요.
응. 뭐야? 아! 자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
두둔.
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당근 케이크. 원래 큰 것만 있었는데 주문 케이크 할 때 쪼가리 받아서 주워 먹었거든요.
문 닫았어?
근데 이제 이렇게 나와서 사 먹을 수 있다는 거.
안 취했어.
음, 야, 이 풀 뭐야? 되게 향기롭다.
이거?
로즈마리?
로즈마리.
음, 너무 맛있어.
이거 딱. 나 일월 동안 말 안 했더니 목소리 아직도 잠겨있는 거 보이지? <laughs> 손님한테 오늘 어서오세요 하는데 진짜 거의 동굴인 거야. 왜 이렇게 목소리가 안 나오지? 근데 생각해보니까 거의 일월 동안 말을 안 한 거야. 집에 혼자 있었으니까.
쉬기만 하는구나, 주말에 스트처럼. 그렇게 안 하면 일을 못하니까.
응.
힘든 거야, 이게. 맨날 가게 보고 가게 열고 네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니까.
맞아.
우리 친구들은 왜 다 그래? 다 하나부터 열까지 왜 다 해?
그러니까. 누구 밑에서 일을 못하나 봐, 성격이.
음.
그런가 봐. 성격들이 다 별로야.
맞아. 별로.
응.
사장은 왜 사장이었어? 성격이. <laughs> 내가 야, 사장 함부로 건들면 안 돼. 그래서 이 바삭한 거 맛있지.
진짜 맛있어. 여기 이렇게 당근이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? 그지?
근데 당근 맛이 안 나. 나도 원래 생당근을 아예 안 먹거든?
응. 나는 너무 좋아해, 당근을.
진짜?
이렇게 당근 케이크 큰 당근 들어간 거 보셨어요? 뭐 아니야? 뷰티블로거야? 아, 녹차 초코 쿠키.
안에 캐슈넛이 들어있어요. 뭘, 잠깐.
안 돼, 이게. 가시죠. 두두두두두. 오!
화이트 초코 좀 잘 안 돼. 응. 맛있지?
음.
맛있지? 설탕을 좀 더 넣으면 이쁘게 잡히거든?
음. 음.
손님들이 요즘에 당 쿠키가 너무 많으니까 달다 이래서, 어.
음. 야, 안 달고 너무 맛있어.
그래서 안 달게 해서 모양을 조금 망가지는 한이 있어도 맛있지?
음. 야, 진짜 맛있다.
그치?
음.
이거 호두 초코가 제일 인기 많거든?
근데 말 안 해줬어? 이렇게 견과가 많이 들어있어.
맞아요.
심각해. 얼굴은 왜 가려?
여기 초점 받으라고.
아, 이렇게 재료를 많이 넣으면은 이게 좀 안 남지 않아?
남긴 결국 다 남지.
그래?
응, 결국 안 남고 장사할 수는 없으니까 많이 남기냐 적게 남기냐 뭐 이런 거 차이고.
음, 음. 그래도 그나마 밝아 보여서 다행이다. 난 요즘 너 힘들다길래 걱정했는데.
어,
음, 음,
한 달 동안 아 진짜 막 거의 아무도 안 만났어.
음, 음,
잘 만나려고도 하지도 않고 집에 있어. 그냥 지나가겠지. 나 항상 그렇잖아. 어차피 지나가는 거 아는데 이게 언제 지나갈지 모르니까 그런.
음. 그럼. 음,
지금은 좀 괜찮아. 지금은 솔직히 완전 이거 써보자.
음, 음. 써봐. 야, 잘 어울린다.
야, 용접봉 같다.
용접봉 아니야? <laughs>
나 목공 배우고 싶었거든 이거 하면서 아저씨랑.
응, 응. 야, 너 진짜 잘 어울린다.
음.
나 간다. 빠이빠이. 행복해. 간다. 안녕.
짜잔! 저는 반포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망원동 빵지순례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즐거우셨나요? 오늘 짧았지만 시원하게 라이딩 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이 좋은 계절이 다 가기 전에 우리 자덕 구독자 여러분들도 얼른 자전거 갖고 밖으로 나오세요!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모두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해피 홀리 불금 보내세요. 해피 큐!